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산리오 카드깡 해볼 거예요. 컬렉터즈 카드 세 봉지랑 웨하스 카드 이 탄 언박싱 해볼게요. 그 전에 요거 두 개는 더키월드에서 엄청난 세일을 하길래 득템해온 산리오 아이템들입니다. 달다구리들과 함께 있는 키티와 타이니참 스티커고요. 요거는 타이니참 포토카드 앨범인데요. 이렇게 타이니참 포카가 들어있고, 아 이게 조금 얘가 발매된 지 조금 세월이 지나가지고 좀 여기가 우글우글하죠? 그건 약간 단점이긴 한데 카드 끼워놓으면 그래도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여기에는 제가 지난번에 뽑았던 요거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달아줬고요. 여기서 나오는 카드들 여기다 보관해볼게요. 요즘 저의 산리오 탑쓰리는 헬로키티, 캐로피, 포차코 요렇게 세 명이거든요. 그래서 요 카드들 중에서 헬로키티, 포차코, 캐로피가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먼저 컬렉터즈 카드부터 오픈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오! 키티가 나왔어요. 귀엽다. 헬로키티 되게 고전적인 모양이죠? 앞에는 반짝반짝이고 뒤에는 약간 민민합니다. 오! 스티커도 있다. 요런 뭔가 반투명 재질의 스티커 들어있고요. 오, 이거는 뭔가 인스턴트 포토 같은 그런 느낌. 둘, 셋. 오! 얘네 알아요. 패티앤 지미. 제가 예전에 얘네들 그림이 들어가 있는 그런 랜덤을 뽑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나왔고요. 짜잔! 오! 오! 정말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 주얼펫 친구들입니다. 뭔가 캐치 티니핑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얘는 위시민멜도 좀 닮았네요. 네, 요렇게 나왔고요. 그래도 키티가 나왔으니까 다행이죠? 다음 봉투 바로 가볼게요. 짜잔! 오! 턱시도쌤! 헉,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턱시도쌤이 파르페랑 같이 있는 그런 그림인데요. 달콤한 것과 귀여운 것을 좋아하고 또 턱시도쌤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반짝반짝. 다음은 요거 인스턴트 포토. 하나, 둘, 셋. 오! 배드바츠마루! 이렇게 해가지고 해피담브이 멤버 두 명이 나왔어요. 좋은데요? 좀 있으면 캐로피 나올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배드바츠마루 특유의 약간 째내는 이런 모양이 너무 귀엽습니다. 스티커는 요렇게, 오! 스티커에 캐로피도 있고 키티도 있고 포차코도 있고 좋아. 너무 좋은데요? 다음 거. 둘, 셋. 오! 구데타마! 구데타마도 뭔가 lazy한 이 매력이 제가 좋아하거든요. 얘도 마음에 들어요. 오, 이번 봉투 굉장히 성공적인데요? 스티커도 이렇게 예쁜 거 나오고. 마지막 컬렉터즈 카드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전혀 산리오 그림체 같지 않은 친구들이 나왔죠? 이렇게 둘이는 뭔가 결이 비슷한 기분. 스티커 먼저 볼게요. 오, <gasps> 귀엽다. 턱시도쌤도 있고 한교동도 있고 마론크림도 있고 귀여워요. 짠! 아, 얘, 얘, 얘 본 적은 있어요. 얘는 본 적은 있어요. 뮤클 드림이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네, 요런 친구가 나왔고요. 마지막! 과연! 짠! 아, 얘도 본 적은 있는, 앞면은 있는 캐릭터입니다. 빠르게 넘어가기. 두 번째 팩이 확실히 대박이었습니다. 이제 요거 웨하스 열어볼게요. 여기 보면 책 읽으면서 졸고 있는 케로피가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를 꼭 뽑고 싶어요. 웨하스랑 카드가 들어있고요. 짜잔, 짠, 짠, 짠. 어, 아이르노 페클. 오늘 뭔가 해피단브이의 날인데요. 아이르노 페클 뒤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포차코랑 케로피만 있으면은 해피단브이 멤버 다섯 명 완성이거든요. 근데 남은 카드가 한 장뿐이라서 해피단브이 완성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포차코나 케로피 중에. 짠, 짠. 오, 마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마멜하고 쿠로미가 탑쓰리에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 마음이 약간 포차코랑 키티로 옮겨가긴 했는데 그래도 마멜도 좋아요. 마멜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확실히 웨하스 카드가 좀 더 퀄리티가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코팅되어 있는 그런 코팅감도 두껍고요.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뭔가 뿌듯하네요. 페이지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산리오 카드깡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 많이 나와줘가지고 꽤나 성공적인 카드깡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